피겨는 작은 체형의 선수들이 유리하다는 편견을 깬 청년. 이천이십오 년 동계 아시안게임 남자 싱글 금메달을 차지한 차준환 선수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그는 누구보다 성실했고 누구보다 조용했지만 열정은 뜨거웠습니다. 이천일 년 시월 이십일일 서울에서 태어난 차준환은 일곱 살에 피겨를 시작했습니다. 어린 나이에 조기 교육처럼 보일 수 있지만 그는 이미 아역 배우로 성공할 수 있었는데도 정말로 빙판에 반해서 자신이 선택해서 시작했던 거죠. 한국은 피겨 불모지에 가까운 환경이었습니다. 인프라도 코치도 팬층도 부족했어요. 하지만 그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혼자 기본기부터 차근차근 쌓아갔습니다. 그의 키는 백팔십 센티미터로 피겨 선수치곤 크죠. 키가 클수록 회전력이 떨어진다고 알려져 있기에 불리한 조건이었지만 그는 이걸 예술성과 표현력으로 바꿨습니다. 긴 팔과 다리를 활용한 연기는 발레처럼 아름답다는 찬사를 받았고 근력 훈련과 중심 이동 연습을 반복해 기술 점수까지 높였습니다. 이후 이천십팔 평창올림픽, 이천이십이 베이징올림픽에서 대한민국 남자 피겨 최고 성적 오 위를 기록했으며 아시아 선수 최초로 아이에스유 그랑프리 파이널 메달, 사대륙 금메달을 거머쥐었죠. 그는 인터뷰에서 말합니다. 다른 사람보다 늦을 수 있어요. 하지만 포기하지 않으면 제 속도대로 도착할 수 있어요. 편견을 이긴 도전과 단점을 예술로 바꾼 노력. 차준환은 우리에게 말합니다. 단점은 무기가 될 수 있다고. 지금 당신에게 단점이 있다면 그건 어쩌면 당신만의 세계일지도 모릅니다. 차준환처럼 포기하지 마세요. 당신도 할 수 있어요.